안녕하세요. 주엽직영점장 김건우입니다. 저는 일단 물을 진짜 많이 마시고요. 그리고 저는 스킨로션 같은 거를 바르는 걸 좀 귀찮아하지 않는 타입인 것 같아요. 제품 케어 같은 거 많이 신경 쓰는 것 같습니다. 저는 라네즈 옴므 블루 에너지 라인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저도 사실 올해가 20대 마지막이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탄력 관리 이런 거에 좀 관심이 생기면서 찾게 된 제품입니다. 일단 끈적이지 않아서 제일 좋고요. 그리고 순하다? 아침에 세수 끝나고 바로 발라도 자극이 없어서 좋더라고요. 저는 저의 입사 선배이신 서울센터 점장님께 이 제품을 선물하고 싶습니다. 선배님, 관리하셔야죠.
에디샵 비즈니스 팀에서 상품 담당하고 있는 최현진이라고 합니다. 네, 아무래도 주름인 것 같아요. 네, 저는 지금 오딧세이 챕터 5 라이트하우스 2종 쓰고 있습니다. 100% 제품 덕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바쿠치올이랑
나이아신아마이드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.
항산화 케어 그리고 주름 미백 효과에 도움을 받을 수 있고, 거기에 추가적으로 카페인 성분이 들어있어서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피부 장벽 강화에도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
향 같은 경우도 오딧세이 특유의 진한 남성 스킨 향보다는 조금은 부드럽고 고급스러운, 하나만 더 말씀드려도 될까요? <laughs> 오딧세이 트래블 키트 2종을 이번 3월 26일 수퍼딜에 챕터 5 2종 사시면 추가로 증정을 드리고 있습니다. 많은 남성 고객님들의 관심을 부탁드립니다.
유커머스 CX팀 맡고 있는 김준이라고 합니다. 제가 아무래도 화장품 회사를 오래 다니다 보니까 가꾸고 꾸미는데 관심이 다른 사람들보다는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. 블랙 쿠션, 제가 정말 아마 20통 정도는 사용했던 것 같아요. 한 25호고요. 남성들은 정말 가볍게 톤 보정만 하면 되기 때문에 25호 내추럴 정말 잘 맞습니다. 설화수 맨 2종인데요. 돌고 돌아서 다시 설화수로 오게 되는 것 같아요. 정말 데일리로 쓰기 좋은 제품이고 향 자체도 너무 진하지 않아서 40대 남성이 쓰기 굉장히 좋은 상품인 것 같습니다. 비타 클렌즈인데요. 최근 신상품으로 나와서 정말 많이 사랑받고 있어요. 왜 남성들한테 더 좋냐? 아르기닌이 함유돼 있어서 운동하실 때 정말 도움되는 부분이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